안녕하세요. 저는 2020년 여성 생명과학기술 포럼에서 주최한 인턴십 프로그램을 참여한 가톨릭대학교 생명환경학부 졸업생 박지예입니다.
인턴십 프로그램을 통해 고려대학교 의과대학에 계신 신옥 교수님의 감염면역학 실험실에서 인턴 생활을 하였습니다. 감염면역학 실험실은 바이러스와 감염된 세포 간의 상호작용과 그로 인해 생기는 면역학적 기능 변화를 연구하는 실험실입니다. 수두 대상포진 바이러스, 인플루엔자 바이러스, 지카 바이러스 등 전 세계적으로 유행 중인 다양한 바이러스에 대한 연구를 진행 중이며 다른 실험실과의 협동 연구도 활발히 진행 중에 있습니다. 저는 대학생 시절 수강했던 면역학, 바이러스학과 같은 전공 과목들을 공부하면서 신호 전달 기전이나 바이러스 감염이 사람의 면역 체계에 미치는 영향 등에 대해 관심이 많이 생겼고 더 깊이 연구해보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대학원 진학을 목표하던 중에 이번 여성 생명과학기술 포럼 인턴십 프로그램을 알게 되었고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인턴십 프로그램을 통해 제가 맡은 연구 주제는 대상포진 바이러스의 외피에 존재하는 GE 단백질의 autophagy 조절 기능 연구에 대한 내용입니다. 먼저 수두 대상포진 바이러스에 대하여 간단히 소개해드리자면 이중나선 DNA 유전자를 가진 알파 herpes 바이러스입니다. 이 바이러스는 유년기에 전염력이 높은 수두로 발병하며 이후 면역력이 저하될 경우에 바이러스가 재활성되어 대상포진으로 발병할 수 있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autophagy는 최근까지 연구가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는 분야의 하나로 세포 내에 불필요한 소기관이나 물질을 격리시켜 분해한 뒤에 세포에 필요한 물질로 재활용하거나 배출하는 효율적 대사 과정입니다. autophagy와 바이러스의 상관관계에 대한 연구는 계속 진행되어 왔고 autophagy가 바이러스와 선천 면역과 후천 면역의 조절에 관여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었습니다. 또한 다양한 바이러스가 autophagy 활성화를 조절할 수 있다는 보고도 있었습니다. 수두 대상포진 바이러스의 경우도 다수의 연구 결과를 통해 바이러스 감염 시에 autophagy 형성이 증가하고 바이러스의 숙주 내 생존에 autophagy를 사용한다는 연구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autophagy를 매개하는 바이러스 단백질이 무엇인지는 아직 연구되어지지 않았는데요. 저는 수두 대상포진 바이러스의 백신 연구에 중요한 항원으로 잘 알려진 당단백질 GE가 autophagy를 조절함으로써 바이러스의 면역 회피 기작을 매개할 수 있는지 알아보고자 하였습니다.
다음의 연구 과정 및 결과를 보시면 첫 번째 실험에서 GE를 코딩하는 open reading frame인 ORF68을 포함한 플라스미드 DNA를 HeLa 세포에 형질 주입하여 과발현되는 것을 단백질 수준에서 확인하였습니다. 이 실험을 통해 형질 주입한 DNA 양에 비례하게 GE 단백질의 발현도 증가하는 것을 볼 수 있었고, 사용한 HeLa 세포도 이 실험에 사용하는 데에 있어 적합한 세포주임을 확인하였습니다. 다음으로 autophagy의 한 종류인 mitophagy가 일어나는 세포 소기관 미토콘드리아와 GE가 동일한 위치에 존재하는지 confocal 형광 현미경을 이용해 확인해 보았습니다. merge된 사진을 보시면 green signal에 해당하는 GE와 red signal에 해당하는 미토콘드리아의 위치가 일치하여 yellow signal이 나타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실험을 통해 GE가 미토콘드리아 매개 autophagy에 관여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알 수 있었습니다. 상기 연구를 토대로 GE를 과발현시킨 세포에서 autophagy marker로 사용되는 LC3 단백질과 미토콘드리아 형태 변화를 관찰하기 위해 대조군으로 empty 벡터를 사용하였습니다. 세포의 autophagy 유도 약물인 CCCP도 처리하였습니다. Figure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결과적으로 CCCP를 처리하였을 때 LC3 punctate가 잘 생기는 것을 관찰함으로써 autophagy가 제대로 활성화되었음을 알 수 있었고, 또한 대조군보다 GE를 과발현시킨 세포에서 LC3 punctate가 미토콘드리아에 다수 존재하는 세포가 많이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추후 연구를 통해 수두 대상포진 바이러스의 GE 단백질이 autophagy를 조절함으로써 숙주 내 면역 반응을 변화시킬 수도 있다는 가능성을 확인할 연구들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끝으로 부족하지만 discussion을 통해 격려해 주시고 많이 알려주신 신옥 교수님과 실험실 선배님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